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테가베네타 신상품을 언박싱하고 리뷰해볼게요. 기대해주세요. 오 위입니다. 보테가베네타의 인트레치아토 숄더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품질을 자랑하며 특별한 할인도 제공 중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우아한 디자인의 보테가베네타 인트레치아토 크로스백은 가격에 걸맞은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. 지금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보테가베네타의 클러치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누구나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공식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보테가베네타 일루지오네 맨 오 드 뚜왈렛은 친숙한 향이 매력적인 남성 향수입니다. 특히 보테가베네타 팬에게 좋은 선물이 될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보테가베네타 인트레치아토 클러치백이 칠만 사천사백 원에 할인 판매 중이에요. 마음에 드실 만한 제품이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